첫 번째는 가을 필수템인 롱부츠인데요. 마크모크 이십오 가을 신상 주력 디자인이 더블 버클 포인트에 다양한 톤으로 FW 시즌 감성 충족시켜주고요. 넓은 통으로 다리 라인 보정 효과와 이번 소개템들 중 제 one pick이었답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은 굽으로 키높이 효과 연출이 가능하여 키장녀들에게도 잔뜩 추천드려요. 저는 그레이 색상을 선택했는데 흔하지 않은 색상이면서도 어느 룩에도 휘뚤마뚤 잘 어울리는 색감이라 대만족하면서 신는 중입니다. 다음은 자수 디자인 로퍼 모카신인데요. 포멀하면서도 시크한 매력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해봤어요. 작은 포인트들이 룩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리얼 소가죽으로 부드러운 소재감까지 말랑말랑 쿠션으로 편안한 착화감까지 덤이에요. 신발이 더 잘 보일 만한 팬츠로 코디해봤어요. 출근, 데이트, 일상 다 활용 가능해서 올 가을에 쟁여보는 거 어떠신가요? 다음은 너무 귀여운 leopard 메리제인이에요. 요즘 유행하는 발레 슈즈 무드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이어서 가을에 하나쯤은 있어야 할 아이템. 카프리 팬츠와 연출하면 멋스러워요. 또 leopard 이외에 블랙, 브라운 컬러 선택에 재미가 있고 깔끔한 실루엣으로 고급스러움까지 연출해줍니다. 살짝의 굽이 있어 오히려 편안한 착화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슈즈 크로스 스트랩 셔링 스니커즈예요. 리본 스트랩의 광택 소재로 발랄하고 러블리한 무드로 연출 가능해요.
다양한 하의의 매치가 가능해서 코디도 쉽게 가능합니다.
단조로운 룩에 유니크한 포인트로 제격! 마크모크 신상 로렌 슈즈로 스포티 girlish 무드를 함께 연출해보세요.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슈즈는 무엇인가요?